안녕.
둘, 셋.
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, 라붐입니다. 와, 우리에게 60초가 주어졌다니.
60초가
네, 할 사람 일단 손 드세요.
일단 라떼 사랑해요.
우리 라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.
저희 라붐의 음악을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
부를까요?
눈을 7, 둘, 셋. 눈을 뜰까 감아볼까. 네가 오길 기다려라.
치키차!
앞서가지는 마. 너를 느낄 수 있게.
위로, 위로, 위로.
우리 유동 언니.
여러분, 라붐의 아로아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저희 개인 인사 한 번씩 갈게요. 안녕하세요, 라붐 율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라붐 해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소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솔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지엔입니다.
우리는 놀라지 마세요.
우리는
라붐! 많이 사랑해주세요.
2016년은 저희 라붐이 접수하겠습니다.
접수하겠어.
접수했어.
그럼 지금까지
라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, 사랑해.